환자분이 코가 조금 높은 편인데 이마서부터 바로 떨어지는 코를 만들고 싶다고 하셨어요. 그 미용적인 판단의 기준은요, 우리가 보편적인 일반적인 기준에 따라가는 것이 가장 좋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나는 짝눈을 만들어 달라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 수술을 해드릴 수 있는 의사는 거의 없죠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성형외과하고 성형 편의점의 차이를 아셔야 돼요. 그 상점은 말입니다. 환자가 원하는, 구매자가 원하는 물품을 구입할 수 있죠. 나 코를 이렇게 해주시고 눈은 이렇게 해주시고, 그러면 이 구매자 요구에 맞춰서 해드릴 수 있죠. 하지만 병원은 그렇지 않아요. 의사는 환자가 선택하되 진단과 수술 내용에 대한 결정은 의사가 다 결정합니다. 만약에 그것이 마음에 안 드시면 의사를 바꾸셔야죠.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 비정상적인 미용 기준을 가지신 환자분을 수술해드리기 어려운 것이죠. 그 모습이 지금은 환자가 원할지 모르지만은 결국 후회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내용으로 미용 수술을 못 해드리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